네, Hi 믿차 피플 여러분들, 여러분만의 눈이 대신 되어드리는 바로 연우나 방송 보고 계시죠? 여기는 바로 수원 도이치 오토월드와 카메이트와 함께합니다. 자, 뒤쪽에 보이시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는 단종된 고효율 디젤 모델이죠. 큐 파이브 되겠는데요. 어, 에스큐 파이브의 삼 점 영 TDI 콰트로 모델 되겠습니다. 이 친구 삼천삼백구십구만 원에 나와 있고요. 이천십사 년 오월에 등록된 차량입니다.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강남 소재의 병원 원장님께서 꾸준하게 타시던 차량이라고 합니다. 자, 이 친구 지금 성능 점검표를 확인을 해보니까요, 후드랑 지금 도어 부분, 그러니까 조수석 쪽만 지금 교환만 된 부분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른 건 아무것도 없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제가 계속 보다 보니까 어, 메이프 브레이크 패드랑 소모품 교환을 완료를 하셨고요. 타이어 교환을 하셨다고 합니다. 이제는 단종된 고성능 디젤 큐 파이브 함께 보시죠. 차가, 차키가 두 개입니다. 자, 뒤쪽에 에스큐 파이브 TDI 디젤 모델이고요. 자, 후방 카메라. 자, 그리고 파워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콰트로 팔 알이라고 하는 모델명이고요. 자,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어, 육 대 사로 폴딩하셨을 때는 천 리터 넘게 지금 공간성만 보시더라도 그렇게 좁은 느낌이 없는 차량입니다. 어, 스페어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여기 안쪽에 이렇게, 어, 차량을 앞에 있는 뒤에 있는 좌석을 접으실 수 있는 공간성, 공간을 이렇게 제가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당겨서 하실 수가 있네요. 자, 그리고 네 개의 콰트로, 네 개의 머플러가 들어가 있네요. 자, 사륜 구동의 차량이고요. 뒷좌석 같은 경우에도 지금 가죽 시트로 되게 반듯반듯한 느낌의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다리 꼬셔도 편안한 느낌이고요. 자, 이렇게 컵홀더는 없고 이렇게 armrest 정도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열선 시트 두 개 들어가 있고 에어 벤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위쪽에 같은 경우에는 지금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는 것 같네요. 자, 굉장히 편안한, 어, on-road, 오프로드에서도 워낙에 유명한 차량이죠. 아우디 에스큐 파이브 되겠습니다. 자, 신차 가격이 팔천오백구십만 원에 나와 있는 차량이죠. 브이식스 터보, 어, 엔진이고요. common rail 방식이고 사륜구동의 차량입니다. 자, 우선은 지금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버튼 눌림 하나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거 오토 헤드라이트 들어가 있고, 자, 굉장히 스포티한 휠이 되어 있는 가죽 스티어링 휠이 되어 들어가 있고요. 어, 그리고 지금 이 친구는 여기서 스타트 버튼 눌러야겠죠.
자, 고효율의 에스큐 파이브. 자, 육만 사천육백육 킬로미터를 탄 차량입니다. 지금 브레이크 패드라든가 소모품 오일 교환류, 타이어 교환까지 완벽히 끝난 차량. 자, 하이패스 이티씨 룸미러, 블랙박스 투 채널 들어가 있죠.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은 지금 한 오 인치 정도밖에 안 돼. 이게 제일 안타까워요. 저는 이게 너무 작은 것 같아서. 그래도 연식이 지금 이천십사 년식이죠. 자, 이렇게 보시면 공조기 아래쪽에 열선 시트, 그리고 지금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충전 단자, 아, 아니, 충전 단자래. 어, 시가잭이죠. 자, 그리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auto hold, 스타트 버튼, 그리고 이렇게 노브 형태로 지금 dynamic, individual, auto라든가 다 차량 시스템을 세팅을 이렇게 다섯 가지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운데 컵 홀더 자리 나와 있고요. 오, 그리고 이거 보세요. 온열이 돼요. 따뜻하게, 차갑게. 이거 어디서 많이 봤죠? 카니발. <laughs> 안쪽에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돌리는 형식으로 파노라마 썬루프가 지금 들어가 있네요. 음, 이거 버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위에 있는, 네, 저기 뭐 먼지같이 뭐 방충망 같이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이렇게 이 돌리는 형태로 약간 에스엠식스나 에스엠에서 볼 수 있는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쁘게 나왔으면 좋겠네. 자, 이 친구는 지금 사륜구동의 에스큐 파이브 모델 되겠습니다. 티디아이 모델이죠. 자, 타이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자, 타이어 지금 교환했다고 하는데, 어, 교환하셨네요. 자, 큐 파이브의 브레이크 패드 보이시죠? 자, 한국 타이어입니다. 자, 이사오 사구가 이십일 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요. 지금 앞바퀴는 지금 tread가 한, 네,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제가 뒷바퀴도 아까 확인을 해봤는데 타이어 교환이 된 게 맞습니다. 자, 삼 점 영 티디아이 콰트로 모델. 어, 우선 이 친구는 지금 육 기통 모델이죠. 지금 에스큐 파이브라는 모델인데 이제는 단종된 고효율 디젤 엔진입니다. 자, 이 친구 가격이 그래도 괜찮게 나온 축에 속하는 친구인 것 같은데요. 자, 혹시 아우디 Q, 에스큐 파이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바로 오늘 믿차 어플에 등록되었습니다. 그리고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바로 친절한 상담 문의 도와드릴게요.